샬롬. 고난주간 셋째 날 재불 한인교회 연합예배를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곳에 처음 오게 된 낭트에서 사역하고 있는 최호진 목사라고 합니다. 이 귀한 자리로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함께 예배할 때 정말 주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사도신경으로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 삼백삼 장 날 위하여 십자가에 찬양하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아뢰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파리 삼일장로교회 박용관 목사님께서 예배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우리 재불 한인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이 이처럼 한자리에 모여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정성을 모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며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죄 없으신 몸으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사랑 앞에 다시 겸손히 우리 마음을 모으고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주 그 사랑을 잊고 우리 중심적으로 세속적인 그런 욕심과 욕망 가운데 살아왔는지 우리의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면서 회개합니다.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고 분열과 무관심 속에서 살아왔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 교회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귀한 종들과 성도들이 말씀과 기도 가운데 새롭게 되어 성령의 충만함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재불 한인 교회들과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프랑스 땅에 흩어져 있는 우리 디아스포라 한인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곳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예배의 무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한인들을 세워주시고 깨워주시옵소서. 서로를 위로하게 해주시고 서로 격려하게 하여 주시옵으며 세대와 세대가 서로 연결되게 하여 주시고 다음 세대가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서 멀리 저 낭두에서 이곳까지 올라온 우리 귀한 최 목사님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덧입혀 주셔서 그 입술을 통해서 선포드린 귀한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찔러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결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을 깨우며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십자가를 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따르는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힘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백삼십칠, 백삼십팔 면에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우리 파리 삼일 장로교회에 섬기시는 김예슬 자매님의 특송이 있겠습니다.
네, 귀한 아름다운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누가복음 이십삼 장을 앞부분부터 살펴보면 예수를 처형할 법적 요건을 갖추기 위해 유대인들이 중앙사법권을 갖고 있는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를 고발합니다. 고발할 여러 가지 이유를 대지만 사실이 아닌 과장과 거짓입니다. 예수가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 황제에게 세금 바치지 말라는 말을 하며 스스로 왕 그리스도라고 떠버리고 다닌다는 말을 지어내 고발장을 제출합니다. 그러나 합리적인 사법적 판단을 위해 총독은 예수가 과연 당대 가이사의 왕권에 도전하며 왕을 사칭했는지 여부만 확인합니다. 총독이 피의자 예수에게 묻자 예수님은 총독의 유대인의 왕이라고 물은 표현 그 자체만 긍정하고 더 이상 강한 주장도 해명도 또 부정도 하지 않습니다. 당시 로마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처벌할 이유를 예수에게서 찾지 못한 총독은 유대인 무리가 예수를 고발하던 말 속에서 예수의 출신 지역이 갈릴리임을 포착하고 갈릴리 지방사법관 헤롯에게 예수 고발 문제를 넘기고 일단 사건을 종결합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적극적인 고발에 휘둘린 헤롯이 예수가 자칭 왕이라고 했다며 희롱하는 의미로 빛나는 옷을 입혀 예수를 다시 빌라도에게 되돌려 보내죠. 소위 지방법원에서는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고 하며 다시 중앙법원으로 사건을 이첩시킨 것입니다. 다시 피의자 예수를 만나게 된 빌라도는 심판정에 모인 사람들에게 신문 결과 피의자는 법적으로 무죄라는 사실을 다시 전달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집요하게 예수 처형을 주장하니 간단히 경고하는 차원에서 몇 대 때려 놓아주는 쪽으로 타협을 시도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차라리 민란과 살인을 일으킨 범죄자 바라바를 놓아주고 그 대신 예수를 없애라고 억지 요구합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세 번씩이나 예수를 놓아주겠다고 재차 말합니다. 법대로 판단한 총독의 사법적인 권위를 모두가 군말 없이 따랐다면 예수님은 중한 죄인으로 처형될 이유가 전혀 없었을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재촉하는 큰 소리가 사법 정의를 뒤흔듭니다. 국민들의 거센 항의가 중앙사법권을 가진 총독을 밀어붙입니다. 복음서는 이 사실을 이십삼 절에 이렇게 전해줍니다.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태초에 천지의 만물을 빛이 있으라, 땅아 생겨나라, 물들아 한 군데로 모여라, 말로 소리로 창조하셨던 하나님, 그 소리가 육신이 되어 세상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창조의 주체이자 원동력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가장 귀한 피조물이었지만 어제 김요한 목사님 말씀대로 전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의 고집스러운 소리 때문에 가장 위험한 소리를 하는 죄인으로 조작되고 둔갑되었습니다. 때로, 때로 와서 외치는 큰 소리들이 묵묵히 죄의 누명을 뒤집어쓰며 모욕을 당하는 침묵하는 소리, 그들 모두를 다 창조해냈고 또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온 가장 맑고 진실하고 힘있고 또 죽은 존재들을 살려내는 소리를 없애버리겠다며 죽이는 힘을 발휘하고 있었습니다. 총독이 자신의 뜻을 굽혀 그런 바라바를 놓아주고 처형할 범죄자를 바꾸는 결정을 해줄 정도로 마치 대단한 국민적 저항이 이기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사실상 이런 여론 뒤에는 유대교 지도자들의 집요한 예수 공격과 비판이 있었지요. 그들의 여론 형성 전략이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치며 새로운 가르침과 말씀 해석을 내놓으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던 예수님의 인기를 누르고 정반대로 사형당할 죄인으로 전락시키는 데 성공하던 순간 사법적인 판단을 내리는 자리에 총독 빌라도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배 시작할 때 고백한 사도신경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제가 신학생 시절에 사도신경 세미나를 참여하며 알게 된 사실은 본래 라틴어로 쓰여진 사도신경을 번역하는 과정에서 예수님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다는 표현을 정할 때 많은 논쟁, 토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의 번역은 라틴어 원문을 잘 살려 번역한 프랑스어 사도신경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Il a souffert sous Ponce Pilate. 예수님이 본디오 빌라도의 치하에서, 본디오 빌라도의 사법적인 책임 아래에서 고난을 겪으셨다. 오늘 누가복음 이십삼 장 본문 내용을 고려하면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 때 빌라도를 예수를 처형한 주범으로 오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도신경을 설명하는 신학자들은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라는 표현이 사도신경에 들어간 이유가 예수 십자가형이 공식적으로 역사적으로 분명한 사실이었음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고 설명합니다. 권력과 권위를 가진 자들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앞세워 법을 악용하고 법 위에 올라서서 의인을 죄인 만드는 세상은 시대가 바뀌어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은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동원하여 억울한 사람들을 죄인 만들어, 만들면서 오히려 훨씬 더 큰 죄인들이 의인으로 탈바꿈하는 일들이 생겨나곤 합니다. 시대마다 여론에 영향을 미치는 소위 오피니언 리더, 인플루언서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신념에 영향을 준 사상과 이념의 실체, 그 흐름을 잘 분별하는 것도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중요한 책무입니다. 여론을 추동하는 세상 권력의 심리전에 쉽게 휘말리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힘 있는 자들과 다수의 목소리를 잘 헤아려 분별하십시다. 날마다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소리, 온전하고 진실하고 생명력 있는 생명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치우친 소리, 속이는 소리, 죽이는 소리를 잘 솎아내시기 바랍니다. 빈들에서 외치던 소리 세례 요한도 없애고 어둠을 내쫓고 죽은 자를 살리던 빛과 생명의 소리이신 예수님도 없앤 권력자들의 목소리들, 그 목소리들이 아무리 압도적인 다수의 소리와 합쳐진다 하더라도 주님의 소리와 반대된다면 용기 있게 물리치십시다.
우리 각자의 삶과 신앙이 또한 우리 프랑스에서 존재하는 이 여러 교회 공동체의 성장과 하나님 나라 사역이 또 이 사회와 국가 공동체의 안정과 발전이 어떤 소리들 때문에 방해받고 위협받는 고난 중에 있다면 묵묵히 모욕을 당하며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오늘의 의미 있는 발걸음을 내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각자 기도하시고 또 우리 잠시 후에 또 식당에서 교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